제일 제가 걱정되는 거 우려되는 건 엄마들 건강 문제. 날씨가 또 추워지고 그러다 보니까 저희들 이제 처음에 오실 때부터 여러 가지 이제 염려스러워서 최대한 저희들이 할 수 있는 범위에서 막 뭐 받침해드리고 또 뭐 전기도 빼서 이렇게 해드리고 있지만은, 그리고 이 요즘 같은 날씨에 제일 또 나이 드신 우리 엄마들 이 입장에서는 또, 어, 또 날씨 따뜻할 때하고 상황이 또 다르기 때문에 제일 이제 그게 염려스러워서 제일 걱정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지금 우리 군 차원에서도 어 계속 그 노력을 하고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그러니까 추운 날씨에 우리 엄마들은 조금 당, 당분간 좀 쉬어줬으면 좋겠다. 나오시지 말고. 나오신다라면 아까 저 우리 위원장님하고 기획이사님, 김효수 기획이사님이랑 이렇게 좀 더 약간 젊으신 분들이 나오시면 상관이 없는데, 엄마들은 조금 이제 날씨가 춥고 그러니까 좀, 좀 약간 좀 쉬시고 조금 뒤에서 응원만 해주셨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예.
아니 나가야 응원이 되지 뭐 가만히 있어서 응원이 되나요?
아니, 엄마 그것은 아니야.
아니 우리는 한 번 비가 완, 오면 비 맞고 눈 오면 눈 맞고 하여튼 해보려고 결사적으로 나선 사람들 이게 해야지 할 수 없어.
예, 음. 아니, 그, 그, 밀고 당기는 것도 잘하고, 완급 조절도 필요해.
내일도 가고 모레도 가고 법회도 가고 날마다
<laughs> 예.
한 번 그 한 일을 다시 접을 수는 없을 게
음. 근데 분야에서 이것을 제가, 예, 예.
아주 참말로 일편단심 민들레요. 아주 일편단심이야.
아니, 이것도, 예.
오늘 해볼라게 알아서 해요.
자, 그러니까 이것도 이를테면, 자, 우리가 지금 방법을 달리해서 접촉도 하고 있는 상황에서는 밀고 당기는 것도 좀 필요하다 그 말이고, 완급 조절도 필요하다 그 말이고,
오늘 무조건 나가야 돼.
일단 오늘 그걸 내줘야 우리 저 동네
예, 예. 근데 인허가가,
실장님,
우리도 기도 지키러 오는 거 같네.
예, 예,
이 여섯 번 들어보세요.
정결 규정에 의해서 부군수가 만약에 결정을 해가지고 허가가 났다고 합시다.
예.
그렇, 그렇다면 군수는 책임이 없다고 말입니까?
책임이 없다는 게 아니라, 아까 이제 어머니가 그렇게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허가를 내줘놓고 이제 한다고 했기 때문에, 예, 음.
정결 규정에 보면은 부군수가 했더라도 누가 한 거냐? 군수가 한 거예요.
아, 맞아요. 제가 그랬잖아요. 아까 직원 한 사람 한 사람이 군수 입장에서 일을 움직인다고.
그게 그런 말씀하면 안 되지.
예.
아, 그리고 저, 저, 보다는 거 그냥 허가 좀 내줘 푼데 어디 갔대?
아니, 왜 그러냐면, 구, 군수님이 이렇게 결재에서 허가를 내본 식으로 말씀을 하셔서 그 사항을 제가 보, 보완 설명해드린
어떻게 생기는 거, 그쪽은 보고 허가를 내줘. 거기 사람들 연금 보이고.
그러니까 실장님, 아까 우리 저 노인 회장님 말씀하셨는데, 진정한 그 우리 저 노인들 그 복지나 여러 가지 건강이 걱정되신다면은 이 추운 날씨에 텐트 하나 쳐주시오 갖다.
거예요. 예, 예. 예.
텐트 쳤어요 우리가.
텐트 치고 거기다 난로를 하나 갖다 놓고.
아니 다 우리가 저 했어요. 정, 저 아니 다 했어요.
군에서 해야지 왜 이러세요?
어르신, 그래서 다른 거 다 떠나서 우리는 처음부터 그때 해 뜨거울 때는 모자 드리고, 손 시렵다고 장갑 드리고, 또 저희들이 갑자기 이제 전기장판을 사다가 리드선 갖다 꼽아서 지금 할머니들 오실 때마다 해드리고 그런 것들을 쭉 하고 있고 또 따뜻한 물 갖다 대접해드리고 처음부터 그렇게 쭉 해왔어요. 하루도 등한시 안 하고 단 엄마들 생각해서 우리는 초, 초점을 엄마들한테 맞추고
제가 듣기로는 지금 거기에 그 경찰서 뭡니까 그 경북에서 나와가지고 우리 그 노, 노인들한테 뭐 좀 이렇게 좀 도움을 주시는 것 같구만 보니까.
아니요, 그거 저 민원실에서 다 커피 떠드리고 물 떠드리고 그래요.
그것은 우리 요, 요, 요 담당 팀장이 직접 가서 철물점에서 리드선 백 미터, 아, 오십 미터를 사오고 또 전기장판도 세 개 직접 사오고.
이러다 저러다 봐도 밑집이보다 막하면 그값어.
군수가 안 했다고 군수가 책임졌다.
그래갖고 그거 뭐
아, 제가 그렇게 말씀드린 건 아니지 않습니까? 왜냐면 아까 엄마가 그러잖아요.
절대 그, 그런 말씀을 했는데
군수님이 허, 이렇게 허가해 줘놓고 뭐 어쩐다고 하는데 일일이 그 흐름 하나하나는 이제 물론 이렇게 일이 발생을 됐을 때는 보고를 받겠다 알지만은 하나하나 이 자체는 군수님 일일이 관여를 해서 할 수가 없다는 거 말씀드린 거예요.
우리 전 국장이 했건 뭐
저 하나
예.
군수가 했건 일단 조치가 나가지고 했으면은
여쭤볼게요. 축사를 허가를 내주기 위해서 조례를 바꿨다는 그런
어.
군수가 무조건 책임을 져야 하는 것이지 무슨.
소문이 들었거든요. 그것은 어떻게 된 사실인가요?
조례를 바꿨다면 더 강화했지 약화시키지는 않았을 겁니다. 제가 본 것은.
그러, 그렇다고 하면은 곡성군 관내가 지금 제일 축사가 많이 들어선다고 그런 또 소문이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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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문만 갖고 말씀하시면 안 되고요.
그러면 그것은 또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거 어느는 내가 지금 그런 부분 갖고 막 저 하려고 나온 게 아니고 말씀 처음에 드렸잖아요. 약간 그렇게 지금 노력을 하고 있고 다각도로 나뿐만이 아니라 또 제가 이제 또 각 관련되는 어 직원들도 이렇게 해서 또 해주게 되면 내가 직접 못하는 부분은 또 해주고 있거든요. 그렇게 부탁을 해가지고
그러면 지금 현재 그 해결책이라고 하는 것이 어떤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습니까?
노력을 하고 있어요.
지금?
지금 그 사업주가 다른 쪽으로 땅을 팔고 옮겨서 할 수 있도록 지금 유도를 하고 있어요.
구에서는.
예.
그러니까 우리하고는 전혀 관계가 없는 거란 말입니다. 우리는 허가가 하든 취하가 되든 취소가 되든 그걸 우리가 바라고 있는 것이지.
아, 옮겨가면은 그냥 여기다 안 한 거지 않습니까?
예. 뭐 다른 건 뭐, 그, 저,
지금 여태도 못 듣고 계셨어요. 제가 지금,
데이터를 막 정하고 말고 그거 우리는 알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건.
아, 다른 데다 하면 여기서 안 하고 옮겨간다 그 뜻 아닙니까? 그래서 지금 저희들이 그 부분에 대해서 한편으로는 내가 아까 저 위원장님한테 이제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리고, 예.
노인들이 막 서로 나가려고 그러지.
아, 근데 너무, 너무 추우니까, 언니.
위원장님이 상관이 없어요. 우리 위원장님이 나가지 말라고도 우리는 나가. 그게 군에서 여하튼 군에서 어르신이 애도 술 말도 좋은 말씀도 어식만 그게 군에서 어떻게 해서 이것을.
노인들이 서로 앞에 가려고 그래요.
근데 이것을 못 하고 하려고 했으면은 여태껏 다 왜 그것을 겪었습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서로 한마디 더 나가보고 자서 난리인 게
확실한 대답이 어디 전에는 오늘 죽, 그 죽어도 그거 죽어야 돼.
그게 끝이 어떻게 요, 우리 지금 저 말씀 들어보니까 저 아까 중간 춘게 중간에 해라 그런 것 같더만.
응?
근데 그럴 수는 없지요.
노래도 많이 오신마
그게 아니고
그럴 수는 없고.
누가 지금은 이제 길어져.
언니.
안 돼.
이제 그럴 수는 없지. 이제 저 아까 중간에 해라 그런 것 같은데 그럴 수는 없지.
당겨야 돼.
암만 해도.
그러니까 이거 언니 이제 저희 실장님이 노력을 하고 있, 있고
알아, 예.
그래, 노래도
아, 아, 예, 알아요.
그다음에 이제 두
예.
계시구나.
번째는 어머니 다 알잖아. 거기가 바람이 불면 머리가 띵 해버려요. 그러니까 어머님들의 건강. 저희가 날씨가 괜찮을 때에는 어머님들은 오셨냐고 저희가 환대하고 그러잖아요.
예, 그, 어, 그래. 그래서 언제든지 그랬어요.
근데 항상 바람이 불거나 날씨가 염려될 때에는 사람의 생명이 그래도 중요한 거잖아요.
너만 내놓고 가서 둘러쓰고 앉았어야지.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저희가 부탁하러 온 거예요, 언니.
그래. 예, 그리고 생각할 때는 그런지는 알아요.
그러니까 이것을 뭐 시위를 우리가 막으려고 온 것이 아니고 저희가 날씨가 좋을 때에는 어머님들 오시면 오셨냐고, 예?
눈만 내놓고 앉았어 가서 눈이 와서.
예, 그랬어요.
오셨냐고,
예, 그래서 참
노인들
예, 예,
알아.
생각하고 밖에나 고마워요, 우리.
그러잖아요. 이게 지금 이제 날씨가 춥기 때문에 어머니들 다 저희 엄마 또래시고, 그러니까 걱정이 되는 마음이니까요. 날씨가 너무 추워요. 그리고 거기 앞에는 호흡벌판이라 머리가 띵 해불어.
아니,
그러니까
그러기는 그래.
아니 팀장님, 제가
그래.
네,
했어요.
안 잘라줘.
그래 군수님은
걱정 마세요.
제 생일이 더 좋아해.
이렇게 우리 동네 와서 먼저 그 선거하면서 댕기는 식으로 다 와서 미안합니다, 죄송합니다 한다든가 그런 말 한마디 할 수 있잖아요.
음, 음, 이제 이제 하시 하시겠죠.
근데 뭐로 나오셨어요?
아니에요. 왜냐면,
근데 뭐로 나오셨냐고요?
여기 와서 주무, 여기 와서 주무셨어.
이렇게 다 연세보세요. 구십, 팔십, 백, 백 되는데 지금 그동안에 이렇게 시행 뭐
여기 해봐. 맞더만.
우리는 얼마 줄까?
날씨가 좀 추워지니까 물론 우리들이 다 우리 자식들이에요.
어디 와서 저거 쳤다.
더 힘들고 우리도 말려도 이제 자식들이 이렇게 하니까 처음에는 몰라서 이게 손마구가 지금 뭔지, 예?
그래요.
개똥이나 그러니까 말씀하신 대로 아까 말씀 잘하신 뭐 군수님이 이렇게 결제하다 보면은 직원들이 하나 하나하나 다 확인 못 한다고 방금 말씀하셨죠. 그러면은 이렇게 어찌됐든 민원이 발생이 되면은 군수님께서 자료 한번 다 뜯어보고 뭐가 옳은 것인가 이런 것부터 봐야 될 것 아닙니까? 근데 아니 잠깐만요.
네, 그거 봐.
그동안 저도 시위 몇 번 가고 이렇게 어르신들 그 시위하는데 날마다 갔다 오면 저, 저부터 화가 나요. 저부터. 그런데 그러니까 그런 말씀을 하신 분이 자 군수님이 그동안 한번 시위는 우리 어르신들 가서 한번 들여다보긴 했습니까?
얼굴 한 번도 못 봤죠.
예?
아니
그래 놓고 지금
얼굴 한 번도 안 봤어.
아니 그리고 할망구들한테 무엇이 갔어요?
지금 말씀하신 말씀 다시 추우시니까 지금 다 알아요.
그 대단하신 분이.
지금 우리 생각한 것처럼 생각하신 것처럼 노인들 오셔가지고 혹시 날씨 춥고 그러면 무슨 사고로 나가지고 예?
그렇잖아요?
뭐 인사사고 나지 않을까 그런 거 걱정해주고는 좋은데 그러기 이전에 군에서 좀 확실하게 지금 어디서 어디까지 노력하고 있는가. 아까 조, 좋은 말씀 뭐 축사 뭐 업자하고 저기 벌석공주하고 뭐 조인시킨다 그러는데 그걸 뭘로 상담해요? 그것은 예, 예.
근데 선생님, 제가 오늘 이렇게 선생님,
근데 아니 잠깐만요. 설득을 오는 거라 이게 부, 부해제로 온 것 같아서 그래요 제가. 예?
선생님, 제가 서재 다 말씀드렸어요. 다른 것 때문에 오는 것이 아니고, 그 단지 그 부분만 얘기, 얘기, 얘기 드린다고요.
그리고 잠깐만요. 아까 말씀 보니까요. 저도 이 사, 이거 쳐다보지도 않, 않으려고 했는데 뭐 곡성군이 축사 그 허가법에 의해서 뭐 제일 강화됐을 겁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뭐 개똥이나 뭐 강화된 게 뭐 있어요? 오히려 제일 곡성군이 제일 완화된 상태에서 오고 있던데. 예?
아니, 제가 오늘 따로 하시고 오늘 내가 이렇게 할 자리가 아니다고요.
누가 그 군에서 군수님 뭐 한번 저 민원하고 대화 한번 하자 그러고 한번 삐꾸미라고 했습니까?
선생님 같으면 그 단톡방에서 그 난도질을 당한 상황에서 나서겠습니까?
무슨 난도질이요?
입장 거꾸로 생각해 보십시오.
무슨 난도질이요?
나 선생님은 따로 하실 부분 있으면 따로 하시고요. 오늘 내가 그런 문제 갖고 이렇게 지금 막 목소리 높이려고 한 거 아니에요.
전화 통화로
처음부터 내가
근데
아니 저도 말씀 안 드리려고 그랬어요.
다 서두에, 서두에 싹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지금 하, 저, 우리 저 민원실장께서 하시는
무조건 뭐를
오늘 내가 오늘 나온 목적을
것이 내가 벌써 마음에 안 들어.
허가가 나기만 하면 그 또 하나 또 문제가 또 있어요.
아니 이런 것 하려면 진즉 날씨가 좀 추우니까 진즉 말려줬어야 돼, 우리 노인들.
진즉 엄마들한테 얘기했어요. 그리고 엄마들 분명히 다 말씀 날마다 드렸죠.
했어요. 해.
그런 부분은.
그렇지. 예, 우리가 병 가재.
예. 그리고 가서 나가서 앉아있기만 하면은 또 젊은 사람들하고 다르기 때문에 운동도 하시게끔 서서 조금 왔다 갔다 하시라고 하고.
아니, 실장님 마을, 그 마을이라든가 군수님 마을 같으면은 동네 어르신 이렇게 나서서 하는데, 예? 그, 그, 모른 척하고 있겠어요?
아니, 아니, 우리 선생님은 그러면 일단 원론적 얘기 하지 마시고 내가 오늘 그래서 서두에
아니, 실장님도 언론적 얘기를 하고 계시니까 내가 하는 거예요.
나온 목적을 내가 말씀드리고 지금 하지 않습니까? 근데 선생님은 또 느닷없이 나중에 오셔가지고 또 그런 부분을 데리고 가고 세우시냐고 저하고.
진작부터 더 와서 계셨어요. 근데 이거 말이 없었던데, 그게 그게 갑자기.
근데 시장님 오늘 말씀 주신 건 좋은 말씀 많이 하셨어요. 했는데 우리 여기 구십 살 넘은 사람, 팔십 살 넘은 사람 많은데 아무리 노인들을 못나고 우리 젊은 사람이 나간다 해도 자기들 무시, 우리를 늙었다고 무시하냐.
근데 알아요, 저도. 예, 예.
그리고 앞장서요, 싹.
한 사람도 모르지 뭐.
그래도 우쪽 알겠어요,
그, 그, 그,
저도 이제 다 봤으니까 알고,
그래요. 예.
젊은 사람들 한 사람도 모르지.
엄마들 뜻도 알고, 아, 그러죠. 아니, 아니,
나가자.
내가 나도 날마다 엄마들한테 그랬잖아요. 내가 엄마들 뜻 모르는 것도 아니고, 단지 처음부터 나는 항상.